난감스쿨 찍으면서 정말 즐겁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. 되게 힘들고도. 일단 제일 행복했던 건 일단 좋은 작가 누나들도 생기고 또 아는 연예인들도 되게 많아지고 또 되게 여럿이서 이렇게 같이 함께 어울려서 게임하고 이러니까 되게 정도 많이 들고 그랬는데 힘든 거 딱 한 가지 있었어요. 일단 난감한 짝꿍 찍었을 때 일단 그 드라마 찍었을 때가 제일 힘들었고 나머진 스튜디오 촬영 때는 제일 즐겁고 행복했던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라!
일단 시즌 1 때부터 제가 했는데 시즌 1 때는 제가 그다지 재미없고 그냥 소녀 장사로 이렇게 가기만 쭉쭉 가기만 하고 딴 컨셉은 전혀 안 잡았는데
지금도 천하장사예요.
시즌 2, 아 그건 알아.
<laughs>
시즌 2에서는 좀 더 역할을 더 많이 맡고 있고 더 좋은 난감한 짝꿍에서도 더 좋은 역할을 맡았고 오글거리는 것도 두 번이나 해보고 시즌 2도 두 번이나 해보고 좋은 작가 언니들도 만나고 좋은 피디님들도 만나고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맨날 우리가 월화수 촬영이었잖아요. 근데 월화수에 아침에 눈 딱 뜨면 우리가 새벽에 빨리 준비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제 시즌 3 할지는 모르겠는데 하면 좀 많이 그립고 아쉽고 그럴 것 같아요.
그동안 난감스쿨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시즌3 할지도 모르겠지만 네, 이상으로 홍태의
윤정은이었습니다.
<laughs> 바이바이.